이십 년도 용화중 십육 번 한번 볼게. 자, 일 차 함수의 그래프가 저 점을 지나고 삼, 사분면을 지나지 않을 때 A 값을 구하래. 대입하면 성립하겠지? 대입을 그대로 해볼게. 대입하면 이 에이 플러스 사는 어, A 곱하기 삼 에이 플러스 일 그 다음 플러스 이, 요거 만족하는 A 값을 찾으면 되는데, 자, 요게 삼 에이 제곱 플러스 A 플러스 이가 되면서 어, 이거 다 넘겨버리면 삼 에이 제곱에 마이너스 A 마이너스 이는 영이잖아. 그래서 일, 삼하고 일, 이, 그 다음 마이너스 플러스니까 A 값은 얼마가 나와? 일 또는 마이너스 삼분의 이 두 가지인데, 근데 이제 힌트가 하나 더 있지, 그지? 어, 얘가 지금 삼, 사분면을 지나지 않는다고 했으니까 삼, 사분면을 지나지 않는 그래프는 <clears throat> 뭐 이렇게 생기지 않았어? 맞지? 그럼 요거는 기울기가 어떻단 얘기야? 기울기가 영보다 작단 얘기지, 기울기가. 어. 근데 A가 지금 요 직선에서 기울기 역할을 하고 있으니까 음수 쪽이 맞겠지. 그지? 그러니까 일 아니고 요거겠지. 음. 그 다음에 십팔 번. 자, 이 차 방정식의 일 차 항의 계수와 상수항을 바꾸어서 풀었더니 어, 한 해가 저거, 어, 저렇게 나왔대. 일단 바꿔서 풀어볼게. 케이엑스 더하기 k 플러스 육은 영. 그러니까 요게 지금, 어, 일 차 항의 계수랑 상수항의 자리를 바꾼 거지. 이렇게 바꿔서 풀었더니 한 근이 이 플러스 루트 이였대. 그러면 요거를 그냥 뭐 하면 돼? 어, 대입을 하면 되지. 그렇지. 어, 대입을 하면 되지. 그러면 이 플러스 루트 이에 제곱 더하기 k 곱하기 이 플러스 루트 이, 그 다음에 플러스 k 플러스 육은 영이잖아. 맞아? 그럼 전개하면 사 플러스 사 루트 이에다가 더하기 이, 그 다음 더하기 이 케이에다가 플러스 루트 이 케이 플러스 k 플러스 육은 영이네. 왔다 씨, 복잡하네. 그러면은 어, 요 둘이 더하면은 삼 케이지. 그리고 루트 이까지 더해주면은 k로 묶어서 어, 삼 플러스 루트 이라고 쓸게. 그 다음에 나머지는 육하고 이하고 사를 더하면은 십이, 그 다음 사 루트 이 반대로 넘겨주면 마이너스 십이 마이너스 사 루트 이라고 쓸 수 있겠지. 그러면 k 값은 삼 플러스 루트 이분의 어, 마이너스 사로 묶을까? 그러면은 삼 플러스 루트 이 나오지 않나? 이렇게?
맞아? 어. 그래서 요거 약분을 하면 되지, 이렇게. 그럼 k 값이 얼마란 얘기야? 마이너스 사란 얘기지. 이렇게. 됐어? 어. 그러면은 어, 마이너스 사를 대입해서 식을 다시 써주면 이엑스 마이너스 사는 영이니까 이거에 이제 그 해를 구하란 얘기지. 인수분해 안 되니까 근의 공식을 바로 써야지. 이분의 마이너스 이 뿔마 루트 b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, 사, 사, 십육이니까 얘가 이분의 어, 마이너스 이 플러스 마이너스 이십이면은 이 루트 오로 나올 수 있지. 그래서 이로 약분 다 해주면 마이너스 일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오라고 할 수 있겠지. 그러니까 답은 일 번이겠네, 일 번. 그래서 근데 여기서 이제 너네가 이런 거를 좀 생각을 할 수는 있어. 그, 그, 너네가 이미 켤레근이라는 걸 배웠잖아. 그지? 그, 물론 이제 고등학교 선행이긴 하지만. 한 근이 이렇게 나오면은 또 다른 근은 뭐야? 이 마이너스 루트 이라는 거를 생각을 할 수 있잖아. 맞아? 그러면 요거를 지금 더하면은 이거의 합이 얼마지? 사잖아, 사. 근데 두 근의 합이 마이너스 a분의 b잖아. 근과 계수와의 관계를 따지면. 그러면 얼마야? 마이너스 k니까 k 값이 얼마? 아, 마이너스 사. 이렇게 해서 대입해갖고 계산을 해, 한다고 생각할 수 있거든? 근데 이렇게 하면 돼, 안 돼? 이렇게 하면? 이런 식으로? 이렇게 하면? 안 돼. <laughs> 안 돼, 이게. 이렇게 하면. 왜 안 돼? 이렇게 하면 더 쉬운데? 왜 안 될까? 왜 안 되지? 이게 더 쉽잖아, 솔직히. 대입하는 것보다. 근데 이렇게 하면 왜 안 돼? 분명 이렇게 푼 사람이 있을 텐데, 지금. <laughs> 근데 이렇게 하면 왜 안 돼? K가 뭐라는 말이 없어. K가 유리수란 말이 없지. 요 말이 없기 때문에 이렇게 풀면 안 돼. 그러니까 다르게 나올 수도 있어서 충분히. 지금 여기 솔직히 이게 여기서 요 문제에서 이제 의도한 바는 이제 그 어 물론 이제 마이너스 사일 때로 이제 의도는 했겠지만 근데 다르게도 충분히 나올 수 있다는 얘기야. 마이너스 사가 아니라 다른 값이 나올 수도 있다고 충분히. 그렇기 때문에 이게 유리수란 말이 없어서 요거를 함부로 이렇게 생각을 하면 안 돼. 이해하니? 어. 그래서 이런 경우는 유리수가 있으면은 요렇게 하면 훨씬 쉬워. 이렇게 할 수 있는데 없으면은 지금처럼 대입을 해서 정리를 해서 풀어야 돼. 어쩔 수 없이. 이해하지? 음. 사실 의도하고 이걸 냈는지 모르겠어 솔직히. 안, 그 의도한 것 같진 않은데 내가 봤을 땐 그냥 빼먹은 것 같아. 어, 유리수라는 말을 그냥 빼먹은 것 같아. 그 다음 십구 번 한번 볼게.
자, 길이가 이십 센티미터인 끈을 잘라서 크기가 다른 두 개의 정사각형을 만들려고 한대. 정사각형의 넓이의 비율이 몇 대 몇이래? 어, 삼 대 이래. 삼 대 이. 넓이의 비율이 삼 대 이니까 어, 요 닮은 비는 몇 대 몇이야? 그치? 루트 삼 대 루트 이니까 루트 삼 에이랑 루트 이 에이라고 이렇게 쓰면 되지. 맞아? 이렇게 쓸게. 그리고 나서 이제 둘레, 이거, 이 둘레, 이 둘의 둘레의 합이 이십 센티미터가 되면 되, 되겠지, 그지? 그래서 그렇게 해서 식을 세우면 되잖아. 이거의 둘레는 얼마야? 사 루트, 어, 삼 에이지. 그 다음에 이거의 둘레도 사 루트 이 에이니까 요게 이십이 된다라고 해서 A 값 찾으면 되지. 그러면 일단 사로 약분 다 해주면 뭐 남아? 루트 삼 에이 더하기 루트 이 에이는 오라는 식이 나오지. 그래서 A로 묶어주면 루트 삼 플러스 루트 이가 오라고 하면 되고, 여기서 A 값은 얼마? 루트 삼 플러스 루트 이분의 오라고 할 수 있지. 근데 A 값만 구하는 게 아니지, 우리가. 그지? 우리가 작은 정사각형의 한 변의 길이를 찾는 거니까 요 A 값을 정리를 한 다음에 거기다가 루트 이를 곱해야지. 우리가 찾고 있는 거는 루트 이 에이니까. 맞지? 그래서 유리화 일단 해주면, 유리화 하려면은 뭐 루트 삼 마이너스 루트 이 곱하면 되니까 분모 얼마니? 일이지? 안 써도 되지. 그럼 오 곱하기 루트 삼 마이너스 루트 이겠지. 요게 이제 A라고 하면 되고, 우리는 루트 이 에이를 찾고 있는 거니까 여기에 이제 양변에 루트 이를 곱해준다고 생각해볼게. 그럼 루트 이 분배하면 어떻게 돼? 여기다 루트 이 분배하면 루트 육 마이너스 이겠지. 어. 그래서 오까지 이제 분배를 뭐 해도 되고 안 해도 해야겠네. 마이너스 십 플러스 오 루트 육이라고 쓰면 되겠지. 이렇게. 그래서 순서대로 이게 A, 그 다음 얘가 B, 얘가 C라고 하면 되겠지. 이거 다 더하라 했으니까 뭐 일 나오겠네. 일. 그래서? 오케이.